와! 아, 돈이다!
와 만세다 만세.
아!
와, 또 주워.
또 정말 엄마 정말 10초도 안 돼.
얼른 주워. 얼른 주워 얼른 주워 얼른 주워.
아유, 또 주워.
아유 주워 빨리. 아유 참.
너만 신났다, 야, 너만 신났어.
그래 말이야.
할머니하고 아빠는 줍느라고 바쁘다, 또.
빨리 주워.
줍는데 또 한 세월이다.
빨리 주워 빨리 주워. 아유 그거 참 귀찮네. 응?
빨리 주워 너도.
아유 너도 주워. 아유
너는 총만 쏘고 왜 한 장도 안 주워?
아유 귀찮아. 이건 완전히 일 하나 생겼네.
음.
아유 얼른 주워.
이렇게 한, 한 30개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.
묶음으로.
어.
30묶음.
왜?
어, 그냥 쫙 뿌리고 그냥.
그래야지 짝 뿌리고 한 번에 또 정리하는 그 시간이 들어.
아무것도 못하겠다 야 이거 주느라고.
어, 아까 이렇게 한 시간 동안 했는데.
이든아, 신나요?
냉해.
냉 해야지. 이든아, 재밌어요? 냉.
냉해.
냉 안 하면 아빠 안 해줘.
아 머리카락도 있고 난리.
냉 해야지.
냉 해야지. 에이, 재밌대가리 없는 새끼. 대답도 안 하는 새끼.
그만하자 에이. 그만해 그만해.
이제 그만하대.
그만하자.
응.
그만하자. 그만해야지.
아, 알았어, 또 해.
알았어. 그래 하자. 어 누가 그랬어?
눈물을 왜 이렇게 닦어?
어 누가 그랬어? 여기 어 여기 넣어주자.
눈물.
어 어, 여기.
빨리 너 총에다 빨리 주워.
어 이거 들어.
빨리 종이 주워야지,
이거
네.
이든이도.
들어. 할머니가 응 넣어줄게. 어, 여기 있다. 또 하자. 하늘로 쏘자. 응 하늘로 하자.
어, 하늘로.
응.
하늘로 하자, 하늘로. 아, 그래. 울으면 안 돼. 울으면 안 해줘. 눈물 닦어.
눈물 닦어.
눈물 닦어.
눈물 닦어, 눈물 이든이.
이든이 눈물 닦아야 총 쏘지. <laughs> 눈물 그렇게 닦는 거야?
살살 닦아야지 왜 이렇게 시게 닦어.
그래 말이야. 아이고.
안 한다 그러니까 눈물이가 막 났어?
하- 누가 하지 말라 그랬어? 누가?
아빠가 하지 말래?
아빠가 하지 말래?
지금 내가
아빠 떼찌 할까?
떼지.
아빠 떼찌 할 거야?
누가 하지 말라 그랬어? 응?
누가 할- 누가 그만한다 그랬어?
이거 애기 갖다 줄까? 이거? 저기 애기 갖다 줄까? 응?
안 돼요 해야지 그냥 안 돼요.
이거 누구 건데?
아니 이래. 싫어 해야지.
이거 누구 건데?
싫어해.
이거 누구 거야 총?
돈 더 넣어야 돼.
돈 넣어야지. 이든아 돈 넣고.
너는 돈 넣어야 돼. 없잖아. 많이 넣어야 돼. 뭐 샀네?
해, 또 해.
하늘로 해. 하늘로 쏘세요.
하늘로 이든아.
하늘로.
하늘로, 하늘로. 우와. <laughs> 눈을 왜 감어? 눈을 왜 감어?
끝났어.
끝났어. 또 주워.
얼른 주워 빨리. 그래야 또 쏘지.
너무 지금.